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같이 볼 여자 연예인은요, 올해 5월에 해체한 베리굿이라는 걸그룹의 가장 인기 스타인 조현님입니다. 제가 대충 사진을 봤는데 너무 헐벗은 사진이 많아서 제가 보면서도 헉헉 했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 헉헉 했다는 게 이제 당황했다는 거거든요. 네, 이런 거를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네, 좀 자극적인 사진이 많아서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면 네, 감사드리겠습니다. 진짜 헉헉합니다. 네, 아무래도 이제 조현님이 얼굴도 아름다우신데 몸매도 완전 강점이 있으셔서 몸매를 드러내는 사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한번 보죠. 아! 예. <laughs> 다른, 네, 각도네요. 아, 너무 귀엽죠, 진짜. 저는 이제 이 조현 씨 보면 항상 토끼가 떠오르거든요. 좀 되게 그 당근 좋아할 것 같고 채소 잘 먹을 것 같고 상추도 그냥 뜯어 먹을 것 같고 그런 이미지가 저한테는 있거든요. 너무 귀엽죠. 좀 더 예뻐지신 것 같은데. 네, 되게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것 같죠. 아, 근데 이 사진 보니까 진짜 팔이 진짜 마르셨네요. 역시 연예인은 다른가? 오, 아니 조현님 몸매가 이렇게 좋았나요? 아, 잠깐만, 얼굴, 그래, 얼굴을 봐야죠. 아이씨. 네, 진짜 딱 상큼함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분이죠. 이게 진짜 눈도 크고 코도 오똑하고 입술도 도톰하신데 이제 또 볼살이 통통하셔서 굉장히 귀엽거든요. 골프를 즐기시는 모습인가요? 대단하네요. 골프 진짜 힘들던데. 뭐야? 아, 잠만요. 아, <laughs> 잠깐만. 왜 이렇게, 수위 조절이 안 되네. 좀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예, 이런 사진 너무 귀엽죠? 네, 진짜 남자 뻑가게 만드는 미소죠. 저렇게 눈꼬리 살짝 처지면서 눈웃음 치는 여자는 진짜 남자분들 조심해야 됩니다. 예쁘다고 간쓸게 다 빼주다가, 예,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예, 넘겨. 네, 아, 진짜 골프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. 저거는 뭐지? 아이언인 것 같은데 저렇게 생긴 아이언이 있나? 네, 진짜 초근접샷인데 와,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이쁘네요. 아, 계속 다른 데 한눈 팔려 있다가 눈, 코, 입만 간단하게 보게 됐는데 또 자세히 보니까 이마가 진짜 이쁘시네요. 이 저렇게 이마가 동글동글하신 분들은 실제로 마주하면 되게 뭔가 좋은 기운이 느껴지거든요. 뭔가 손으로 한번 슥 하면은 뭔가 복이 들어올 것 같고 딱 그 조현님이 그런 이마를 가지고 계시네요. 아, 예. 이제 좀 맘 놓고 볼 수 있는 사진이 드디어 나왔네요. 네, 진짜 피부도 너무 하얗시고 또 치열도 되게 고르셔서 진짜 어르신들이 진짜 좋아하는 얼굴이죠. 모난 거 하나도 없는 얼굴. 야, 진짜 이게 아이돌 가수가 낼 수 있는 아우라가 맞나요? 진짜 부잣집 딸내미라서 그런지 이 이미지 때문인가? 뭔가 확실히 좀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게 있네요. 흔히 말하는 배우 느낌. 네. 아, 되게 허벅지에 자신이 많으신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. 예? 아, 네. 아, 이게 살짝 그런 느낌이 있네. 이게 하도 이제 헐벗은 사진들이 많으니까 이 예쁜 얼굴이 뭔가 좀 예쁘긴 한데 뭔가 그 고추 중에 그 타바스코란 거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타바스코 한 입 먹다가 청양고추 먹으면 하나도 안 맵거든요. 좀 그런 느낌이에요. 분명 조현님 외모도 거의 청양고추급인데 아니 계속 타바스코가 나오니까 뭔가 그만큼의 그 자극이랄까? 예, 표현이 좀 이상한데 그런 게 좀 덜하네요. 근데 뭐 조현님 졸라 이쁘신 건 다들 아시잖아요, 그죠? 예. 아, 진짜 조현님 진짜 어떻게 이런 사람이 진짜 데뷔를 해줘서 너무 고맙지 않나요? 조현님 하던 거 마저 해주세요. 히히. 하던 거 해주세요.